잘될 운명 정회도입니다. 운이 좋은 시기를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운이 좋은 시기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내가 원하는 시기에 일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아, 타이밍이 잘 맞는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인연이 귀인으로 나에게 다가와요. 마지막으로 없던 활력이 생기기도 하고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기도 합니다. 누구에게나 반드시 운이 좋은 시기가 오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미리 대비하기 위해서 이번 영상의 주제를 운이 좋을 때는 이걸 반드시 하세요 라는 주제로 잡았습니다. 첫 번째, 미뤄왔던 일을 하세요. 일이 밀렸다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나의 의지나 여력이 부족했을 수도 있고 어떤 기회나 대안이 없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일을 방해하는 무언가가 있었을 수도 있죠. 그런데 운이 좋은 시기에는요, 나에게 힘도 생기고 의지도 생깁니다. 그리고 새로운 기회가 나에게 오고요. 또 방해했던 그 무언가가 힘이 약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미뤄왔던 일을 하기에는 이때가 적기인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이사나 이직을 하려고 했는데 계속 미뤄왔다, 못했다 라고 하면 운이 좋은 시기에는요, 좋은 직장이나 좋은 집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만일 집이 안 팔려서 내가 이사를 못했다라고 하면 이 시기에 집이 팔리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만일 내가 이동을 해서 그곳에서 운이 좋아졌다면 절대로 그때는 이동을 하면 안 되겠죠. 두 번째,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하는 거죠. 운이 좋은 시기에는 에너지도 넘치고 좋은 아이디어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때 미래에 먹고 살 거리를 준비해 두는 겁니다. 운이라는 것이 계속 좋지만은 않거든요. 가을에 우리가 추수를 해서 비축해 두었다가 겨울에 먹는 것과 비슷한 맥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컨텐츠를 많이 쌓아서 저장해 둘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직업적으로 자격증이나 별도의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부업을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을 수도 있죠. 운 좋은 시기에 제대로 해 놓은 것이 오 년, 십 년을 먹고 살게 해주는 경우도 많아요. 세 번째, 새로운 인연을 만드세요. 운이 나쁜 시기에는 새로운 인연이 악연이 될 가능성이 높지만 운이 좋을 때는 귀인들이 나에게 다가오겠죠. 그러면 이런 좋은 인연은 지금 운을 더 좋게끔 커지게 만들어 줄 수 있고, 그리고 새로운 세상을 나에게 보여주기도 해요. 연애도 운 좋은 시기에 만난 사람은 나를 더 발전시키고 결혼으로도 연결될 가능성이 높아요. 결혼은 사랑으로 하는 게 아니라 타이밍으로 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서로 결혼할 준비가 되었을 때 만난 사람이 결혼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운 좋은 시기에 만난 사람하고는 결혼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결혼식을 할 예정이다, 계획이 있다 라고 하면 이 시기에 결혼을 하면 좋겠죠. 그리고 임신이나 출산도 운 좋은 시기에는 잘 되고 수월하게 진행이 됩니다. 네 번째, 운 좋은 시기를 최대한 오래 갈 수 있게 지키는 거예요. 운 좋은 시기를 선물 받은 사과 한 박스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 안에 이십 개의 사과가 있어서 나는 필요할 때마다 그 사과를 꺼내서 먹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거를 보관을 잘못해서 상해서 못 먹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훔쳐가서 내가 못 먹거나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겠죠. 이걸 주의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운을 잘 보관을 해야 되는데 그 방법을 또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현재의 장소나 상황을 갑자기 바꾸지 않는 거예요. 이미 운이 좋은 상태의 집이나 사무실이 있는데 거기서 갑자기 이동을 하거나 이사를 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나와 잘 인연을 맺고 있는 귀인과 단절을 하면 안 되겠죠. 두 번째는 겸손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 거예요. 자랑과 자만은 좋은 운을 상하게 만들어요. 세 번째는 악연을 멀리하는 거죠. 악연은 내 사과를 빼앗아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운 좋은 시기에 반드시 해야 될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요. 다시 말하지만 누구에게나 반드시 운 좋은 시기가 옵니다. 그거를 빨리 알아차려서 제가 말했던 것들을 실행하신다면 십 년 동안 못했던 일을 일 년에 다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운 좋은 시기가 끝날 때쯤은 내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one card general reading의 주제는 어떤 좋은 운이 올까 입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잘 될 운명의 기운이 전달됩니다. 어떤 좋은 운이 들어올까? One card general reading입니다. 여기에 있는 빨간색, 파란색, 분홍색, 노란색, 초록색 다섯 개의 색깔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잠시 시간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선택하셨죠? 빨간색을 선택하신 분들, 어, Wheel of Fortune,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네요. 우선 이 fortune이라는 뜻 자체가 운인데요. 그래서 운은 들어올 거예요. 근데 어떤 운이냐면 위에 있는 손과 아래에 있는 손이 이렇게 맞닿죠. 이건 뭐냐면 나보다 높은 위치, 나를 좀 끌어줄 수 있는 어떤 사람이 나를 끌어주는 그런 인연이 나에게 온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소울님이 어떤 것을 배우려고 하거나 아니면 누군가에게 뭔가 도움을 받으려고 한다 라고 하면 그쪽으로는 스승, 귀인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카드가 이제 수레바퀴가 돌고 돌아도 원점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어, 원래 있던 상태로 내가 돌아가고 싶다. 뭐 만약에 이거를 연인이라고 한다면 이별 후에 재회를 하고 싶다라고 하는 분은 재회에 관련된 운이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 뭐 복직을 한다던가 아니면 뭔가를 회복해야 되거나 원상태로 복구하고 싶다, 돌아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쪽으로도 운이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그래서 어떤 일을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의 어떤 도움이나 지식을 좀 빌리, 빌려서 하시면 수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재회를 기다리고 있거나 복직을 어, 원하는 분이라고 한다면 어, 좋은 운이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어, 행동하시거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파란색을 선택하신 분들, 네, 황제 카드가 나왔네요. 황제. 이 황제는 어떤 황제냐면요, 뒤에 있는 불모지를 다 깎고 내가 직접 돌로 만든 단상 위에 앉아서 왕관을 쓸 자격이 있는 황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카드를 어, 징기스칸의 스토리를 생각하면서 어, 이렇게 디자인을 했는데요. 소울님이 어, 이제 내가 성취하고 달성할 때가 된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오랫동안 준비한 시험에서 내가 합격을 한다던가 취업이 된다던가 아니면 어떤 일에서 이제 내가 독립적으로 우뚝 선다던가 그런 계획이 있거나 아니면 준비를 하신 분은 그쪽으로 좋은 운이 있으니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내가 원하는 거를 딱 매듭 짓고 완성할 수 있는 타이밍이 왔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네요. 분홍색을 선택하신 분들, Ace of Pentacles 카드 나왔어요. 네, 지금 그냥 이 카드는 보면 기분이 좀 좋지 않으신가요? 보시면 하늘에서 손이 나오고 그 위에 큰 금동전이 있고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 카드는 나에게 금전운이 들어온다, 금전운이 시작된다 라는 의미의 카드예요. 그래서 이 카드가 나왔을 땐 어떤 좋은 운이냐면 소울님에게 새로운 금전의 출처가 생깁니다. 뭐 예를 들면 본업을 하셨던 분은 다른 어떤 부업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본업에서 뭐 인센티브나 보너스를 받을 수도 있고요. 성과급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새로운 뭐 예를 들어서 취업이 되거나 아니면 새로운 가게를 오픈하게 되거나 그럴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기존에 하고 있던, 기존에 벌던 어떤 금액에서 수익에서 플러스 알파로 들어오는 그런 금전운이 있습니다.
노란색을 선택하신 분들, 십 번 컵 카드인 패밀리, 가족 카드가 나왔어요. 좋은 운이라는 주제에서 이 가족 카드가 나온다면 나에게 좋은 운이라기보단 우리 가족 중에 한 명에게 좋은 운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자녀가 시험 운이 좋아서 합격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남편이나 아내가 승진을 할 수도 있고, 혹은 뭐, 어, 어떤 성과급이나 아니면 뭔가 보상을 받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아닌 우리 가족 중에 어떤 일을 꼭 잘 해야 되거나 아니면 좋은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분이 있다면 그 가족 구성원에게 좋은 운이 있어서 좋은 소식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가족들이 모여서 축하하는 그런 자리가 곧 생길 것 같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초록색을 선택하신 분들, 십일 번 저스티스, 정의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는 보통 문서운, 그 다음에 어떤 법적인 뭐 소송, 그런 것과 관련돼서 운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카드거든요. 여기 보시면 저울과 칼을 들고 있잖아요. 이게 이제 법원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상징이잖아요. 그래서 이 카드가 좋은 운이 있을 때는 계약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협상이라든지 그런 쪽에서 소울님에게 유리한 흐름으로 갑니다. 이제 문서운이라고 그러죠. 그런 것들을. 그 다음에 아니면 지금, 어, 법적인 어떤 소송이나 이슈가 있는 분은 그것이 어떤 식으로 좀 좋게 풀리냐면 깔끔하게 끝나요. 그러니까, 어, 이것이 이제 뭐 그 뒤로 더 연속되는 게 아니라 거기서 그냥 끝. 근데 그 수준이 뭐 나한테 백 퍼센트 다 기우는 것도 아니고 상대방한테 백 퍼센트 기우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적정 수준. 아, 이 정도면 나도 뭐 대만족은 아니지만 괜찮다. 상대 쪽도 뭐 더 이상 뭐 내가 진행을 하지 않겠다. 그런 식으로 좀 법적으로 관련된 일이 있다면 깔끔하게 정리가 된다. 이렇게 보여지는 카드고요. 그러니까 계약도 그렇게 좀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되는 그런 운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